네, 상환 우선주 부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환 우선주 부채는 IFRS가 도입되면서 이제 새롭게 부채 계정에 생겨난 계정 과목인데, 우선주라는 말이 있죠. 그 말을 한번 풀어보면은 이제 상환 우선주 부채 이렇게 띄어서 한번 그 단어를 생각을 해보면은 어려운 말은 아니죠. 우선주인데 부채 계정에 들어가 있다. 그리고 상환이 될 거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상환이 될 거니까는 만기가 정해져 있는 거고, 그리고 주식의 형태이면서 또 그 부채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기가 정해져 있는 주식인데, 우선주라는 거는 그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주식이고 의결권이 없죠. 근데 우선주인데 만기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우선주에서 보통주로 전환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그 만기에 그냥 처음에 납입했던 돈 바꾸서 이제 주식 다시 내놓는 식으로 그냥 끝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이거에 대한 선택을 누가 할 거냐라는 거죠. 선택. 라는 그 상환에 대해서 주주가 권리가 있느냐, 아니면은 그 상환에 대해서 이제 채권자가, 아, 채권자가 아니고 회사가 의무가 있느냐 없느냐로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이거를 상환을 하지 않고 그냥 우선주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보통주로 전환을 하겠다라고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이 상환에 대해서 회사가 주주의 요청이 들어오면은 상환을 해줘야 되는지 의무가 있으면은 당연히 부채가 되겠죠. 왜냐하면 나중에 주주 요청에 의해서 상환 요청이 들어오면은 돈을 줘야 되는 거니까, 돈을 주고 주식을 받아야 되는 거니까는 부채로서 그 성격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상환에 대한 권리와 의무가 누구한테 있느냐. 만약에 주주한테 상환에 대한 권리가 없다. 상환에 대한 권리가 없으면은 당연히 회사도 그 주주가 얘기한다고 해서 무조건 상환을 받아주지는 않겠죠. 그래서 이 권리와 의무가 누구한테 있느냐에 따라서 그 자본으로 갈 수도 있고 부채로 갈 수도 있는 성격인 거죠. 그래서 상환 우선주의 성격이다. 그러면은 그 부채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결론적으로 상환에 대한 권리와 의무가 누구한테 있느냐에 따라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옛날에 발행했던 그 상환 우선주가 대부분 다 이제 그 주주들한테 권리가 많이 부여가 돼가지고 IFRS 전환되면서 이제 그 부채 성격으로 많이 다 계정 분리가 됐죠. 그러면은 회사 입장에서 상당히 사실 불리하죠. 왜냐하면은 우선주라고 발행을 해놨더니 이게 성격이 부채의 성격이 있어가지고 IFRS 재무제표 오면서부터 자본이 아닌 부채 쪽으로 가게 되니까 회사 입장에서 볼 때는 부채 비율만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IFRS가 도입된 이후부터는 회사가 이런 성격의 주식을 발행을 할 때 이제 그 상환에 대한 주주 권리를 뺐죠. 그래서 그 상환이 안 되고 그냥 주주가 배당을 계속 받던지 아니면은 나중에 보통주로 전환을 하던지 해서 그냥 자본 성격으로만 남아있도록 그렇게 많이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회사 입장에서 볼 때는 당연히 부채 비율이 낮아지는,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요것 때문에 올라가지 않는 그 방법이 되겠죠. 안 그러면 이 주식 발행했는데 그 잘못 이런 그 계약을 맺어가지고 회사 부채 비율만 올라가는 그 일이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158페이지 그림 2-42 보시면은 이제 그 전환상환 우선주의 사례인데, 그 이제 이 기업의 주석 공시 사항을 보시면은 이 전환상환 우선주에 대해서 배당권도 있고 상환권도 있고 전환권도 있죠.